말씀에게 길을 묻다. 인생의 모든 문제 하나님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 속에서 인생의 길을 찾는 시간. 목요일 오늘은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를 연대기적으로 살펴보면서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광주동부교회 박태준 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기록된 무화과나무의 비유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이 비유를 통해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핍박했던 이스라엘에게 심판의 때가 가까이 온 것을 경고하셨습니다. 그와 동일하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다시 오심을 깨어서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에 기록된 열 처녀 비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비유에 대한 다양한 해석들이 있지만 주님의 영광스러운 재림 직후에 살아있을 유대인에게 임할 심판에 관한 내용으로 보는 것이 가장 합당합니다. 이 비유에서 이스라엘은 신랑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열 처녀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결혼 풍습에서는 약혼을 합니다. 약혼 기간은 보통 일 년 정도입니다. 약혼 기간 동안 짝을 이루게 될 남자와 여자는 거의 만나지 않지만 각자의 집에서 새로운 가정을 이룰 준비를 합니다. 이때부터 남자는 자기 집 옆에 조그마한 신방을 만들면서 신부를 데리고 올 준비를 합니다. 준비를 마치게 되더라도 신랑은 언제 신부를 데리러 가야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날짜는 신랑의 아버지가 정하기 때문입니다. 이 기간 동안 신부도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하고 기다립니다. 그 당시 관습은 신부를 데리러 가더라도 신부 집에 알리지 않고 가는 것이 관습이었습니다. 따라서 신부는 결혼식에서 입을 하얀 세마포 옷을 준비해서 언제든지 신랑이 오면 바로 입고 나가서 맞이할 만반의 준비를 하고 기다립니다. 이제 혼인 날짜가 되었습니다. 혼인잔치는 신랑의 집에서 하기 때문에 신랑 집에서 혼인잔치 준비를 다 갖추어 놓은 다음 신부를 데리러 신랑을 보내게 됩니다. 신랑은 신부의 집에 가서 신부를 데리고 잔치가 베풀어지게 될 자기 집으로 가두행렬을 하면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비유된 열 처녀는 신부의 들러리들을 의미합니다. 이 신부의 들러리들의 역할을 맡은 열 명의 처녀들은 신랑이 오게 되면 등을 들고 나가서 신부의 집까지 안내합니다.
그 다음에 신랑과 함께 신부를 안내해서 혼인잔치가 열릴 신랑의 집까지 행진하게 됩니다. 따라서 들러리의 역할을 맡은 열 명의 처녀들은 등을 준비할 뿐만 아니라 등에 채울 기름도 넉넉하게 준비하고 있어야 했습니다. 약혼 기간인 일 년이 지나자 이제 곧 혼인잔치에 참여할 생각에 열 처녀 모두 들떠 있었습니다. 다섯 명의 처녀들은 자기들의 임무가 신랑을 신부의 집으로 안내하는 것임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등과 함께 기름을 넉넉하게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다섯 명의 처녀들은 자기들의 최우선적인 임무가 신랑을 영화롭게 맞이하는 것임을 놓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등만 챙기고 거기에 필요한 기름은 충분하게 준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 자세로 열 명의 처녀들은 신랑을 기다렸지만 신랑이 생각보다 더디 오니까 열 명이 다 졸며 잠을 잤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밤중에 신랑이 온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열 명의 처녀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등을 가지고 신랑을 맞이하러 가는데 기름을 넉넉하게 준비하지 않은 다섯 명은 신랑을 맞이하러 가다가 기름이 떨어져서 더 이상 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름을 준비한 다른 자들에게 기름을 나눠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들이 쓸 것들만 준비했기 때문에 나눠줄 수 없었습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처녀들은 그 밤중에 기름을 살 곳도 없었기에 어떻게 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명의 처녀들은 신랑을 맞을 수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나머지 처녀들이 나중에 와서 혼인잔치에 참여하려고 했지만 문이 닫혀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너무나 참여하고 싶어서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라고 애타게 부르짖었지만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이 비유에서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지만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항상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등불에 사용할 기름은 자기 자신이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각자가 준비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의 신앙은 우리 각자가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언제 주님이 다시 오시더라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타락하고 죄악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나타나게 될 징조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주님의 다시 오심이 심히 가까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세상 죄를 지고 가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와 주인으로 믿는 믿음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신랑이 올 때 신랑이 맞을 기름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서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담당하셨다는 의미는 책임지고 맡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그 몸으로 여러분과 저의 모든 죄를 책임지셨습니다. 따라서 여러분과 우리가 책임져야 할 죄가 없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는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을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죄가 기록된 증서를 지우시고 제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여러분과 저의 모든 죄값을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제 죄인인 우리 편에서 하나님께서 해결해 놓으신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 하나님께 영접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다 해결해 놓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되는 것이며 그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내미신 손을 잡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며 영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 예수님을 통해서 이천 년 전에 이미 여러분과 저의 모든 죄를 영원히 제거하셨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미래에 짓게 될 죄까지도 모두 다 용서하셨고 담당하셨고 속죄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믿음으로 죄사함의 은혜가 여러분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랑을 맞을 기름을 준비하는 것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신랑을 맞을 준비가 되었습니까? 등불에 넣을 기름이 준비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것이 기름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모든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천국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요일 저녁 지금까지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방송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공일공 사일이공 팔공공칠 번, 공일공 사일이공 팔천칠 번 광주 동부교회로 연락 주시거나 공육이 삼칠삼 천 번 광주 극동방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